깨끗.
한방?
부동산 찾을 땐
고규 필수앱 한방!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장림입니다. 전세나 월세를 주고 있다면 5월이면 주택 임대소득에 대해 소득세 신고를 해야 합니다. 이제는 다 아는 얘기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두가 신고 대상인 건 아닙니다. 보유하고 있는 주택수에 따라 신고 대상일 수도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주택 임대소득세 신고 대상인 주택수 판정 기준입니다. 5월 주택 임대소득세 신고 대상이 맞는지 이번 영상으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은 주택을 전세나 월세 주고 있다면 2천만 원 이하 임대소득에 대해서도 전면 과세가 되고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도 해야 하고 소득세 신고도 해야 합니다. 즉 주택을 전세나 월세 주고 있다면 임대사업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년 5월 1일부터 말일까지가 신고 기간입니다. 이 기간에 전년도 임대소득에 대해 소득세 신고도 해야 하고 그리고 납부까지 해야 합니다. 매년 5월이면 전세나 월세 주고 있는 임대소득에 대해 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분리과세로 편하게 할 수도 있고 좀 복잡하게 종합과세로 신고를 할 수도 있습니다. 분리과세 신고냐 종합과세 신고냐, 그 기준은 연 임대수익 금액입니다. 연 수익금액이 2천만 원까지는 분리과세와 종합과세 중 적게 나오는 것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수익금액이 2천만 원을 넘어간다면 이때는 종합과세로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주택 임대수익 금액은 1년 동안의 월세 수익과 보증금의 합계입니다. 보증금에 대해서는 간주 임대료로 환산해서 계산을 합니다. 이건 이따가 보겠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보증금이 수익금액에 계산이 되는 건 아닙니다. 3주택 이상인 경우에 해당입니다.
분리과세와 종합과세. 어쨌든 분리과세로 신고하는 게 신고도 편합니다. 그리고 필요경비와 기본공제가 있기에 보통은 적게 나옵니다. 임대수익 금액이 2천만 원을 초과한다면 보증금과 월세를 조정해서 2천만 원 이하로 맞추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전세나 월세 주고 있으면서 주택임대소득세 과세 대상이라면 소득세 신고도 해야 하고 사업자 등록도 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전세나 월세 주고 있는 모두가 과세 대상은 아닙니다. 임대소득세 과세 대상 여부는 보유주택 수가 기준입니다. 1주택인지 2주택인지 아니면 3주택 이상인지, 그리고 전세냐 월세냐에 따라 대상일 수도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과세대상 여부는 보유하고 있는 주택수가 기준입니다. 주택수는 인별입니다. 개인별입니다. 단 부부는 합산하여 계산을 합니다. 부부가 각각 한 채씩 보유하고 있다면 2주택입니다. 그리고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주택 포함입니다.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주택과 월세주택이 한 채 있다면 2주택입니다. 언급한 대로 과세대상은 주택수가 기준입니다. 먼저 1주택자입니다. 1주택자는 월세를 주고 있던 전세를 주고 있던 원칙적으로 과세대상이 아닙니다. 비과세입니다. 그렇지만 1주택자라도 기준시가 12억을 초과하는 고가주택을 월세 주고 있다면 이때는 과세 대상입니다. 그리고 국외주택의 월세 수입도 과세 대상입니다. 즉 1주택자는 전세든 월세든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단 기준시가 10억을 초과하는 고가주택의 월세에 대해서는 과세가 됩니다. 다음 2주택자입니다. 가장 많은 사람들이 해당하는 2주택입니다. 2주택은 월세에 대해서는 과세가 됩니다. 그렇지만 전세를 주고 있다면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즉 2주택자는 월세에 한해서 과세가 됩니다. 다음 3주택 이상입니다. 3주택 이상은 월세든 전세든 모두 과세 대상입니다. 보증금에 대해서는 간주임대료로 환산해서 계산을 합니다. 여기서 보증금은 월세 보증금도 포함입니다.
그리고 소형주택입니다. 전용 40제곱미터 이하이면서 기준시가 2억 이하의 소형주택. 소형주택을 전세 주고 있다면 간주임대료 계산해서 제외가 됩니다. 즉 소형주택이 전세라면 주택수에서도 제외가 되고 과세대상에서도 제외가 됩니다. 계속 연장이 되고 있는데 이번에도 3년 연장이 되면서 26년 소득분까지는 소형주택의 전세는 과세가 되질 않습니다. 다음 3주택 이상자의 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 계산입니다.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 3주택 이상이면서 보증금의 합계가 3억을 초과하는 경우가 해당입니다. 즉 3주택 이상이라도 보증금의 합계가 3억 이하라면 보증금에 대해서는 과세가 되질 않습니다. 간주임대료 계산 공식입니다. 전체 보증금의 합계에서 기본공제 3억을 빼줍니다. 여기서 60%를 곱합니다. 즉 보증금에서 3억을 공제하고 이 금액의 60%가 과세 대상이라는 뜻입니다. 기본공제 3억 그리고 60%. 따라서 실제 생각보다는 많이 나오질 않습니다. 여기서 정기예금 이자율을 곱하고 수입이자 등을 빼줍니다. 수입이자는 보증금을 은행에 맡기는 경우에 발생하는데 이런 경우는 드무니까 해당자가 많지는 않습니다. 23년 기속 정기예금 이자율은 2.96%입니다. 금리가 오르면서 지난해보다 배 이상 올랐네요. 보증금의 합계가 10억인 사례입니다. 수입이자 등은 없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보증금 10억에서 기본공제 3억을 빼주고 여기서 60%를 곱합니다. 여기서 정기예금 이자율 2.96%를 곱하면 1243만 2천원이 나옵니다. 즉 전세나 월세 주고 있는 보증금이 10억이라면 연 임대수입이 1243만 2천원으로 간주한다는 뜻입니다. 월세로 환산하면 103만 6천원입니다. 보증금 10억은 월세로 100만원 정도 받는 것으로 본다는 얘기입니다. 주택 임대소득세 누가 과세 대상인지 간단히 정리를 하면 1주택은 월세든 전세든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단 기준시가 12억 초과주택의 월세는 과세 대상입니다.
2주택자는 월세에 한해서 과세가 됩니다. 3주택 이상은 월세든 전세든 모두 과세 대상입니다. 보증금에 대해서는 간주임대료로 환산해서 계산을 합니다. 임대소득세 과세대상 여부는 보유주택수가 기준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주택수는 어떻게 판정하는지 그 기준을 한번 보겠습니다. 과세대상 주택수 계산 방법입니다. 첫 번째, 부부는 합산을 합니다. 본인과 배우자가 각각 주택을 소유하는 경우에는 이를 합산합니다. 본인 주택이 한 채, 남편 명의 한 채를 보유하고 있다면 2주택자가 됩니다. 그렇지만 본인 주택이 한 채, 그리고 같이 살고 있는 부모님이 한 채입니다. 이때는 각자 1주택자가 됩니다. 2주택이 아닙니다. 주택수는 개인별입니다. 단 부부에 한해서는 합산입니다. 국세청 홈페이지 자료입니다. 본인과 배우자가 각각 주택을 소유하는 경우에는 이를 합산, 단 부부 공동명의 주택입니다. 이때는 부부 중 1인 소유주택으로 계산을 합니다. 부부 중 지분이 큰 자의 주택으로, 그리고 지분이 동일한 경우에는 합의해서 정하면 됩니다. 부부 공동명의 주택이 있다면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주택수는 세대별이 아닙니다. 개인별입니다. 단 부부에 한해서는 합산입니다. 두 번째는 주택수는 본인이 거주 중인 주택 포함입니다. 거주하고 있는 주택, 살고 있는 주택이 한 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월세 주고 있는 주택이 한 채 있습니다. 이 경우 2주택입니다. 2주택으로 월세에 대해 과세가 됩니다. 착각하기 쉬운데 주택수는 본인 거주 중인 주택 포함입니다. 세 번째는 공동소유 주택입니다. 같이 공동투자를 해서 공동명의로 된 주택이거나 형제들이 같이 상속받은 상속주택이 대표적입니다. 공동소유 주택은 소유자 중 1인의 주택으로 계산합니다. 즉 공동명의자 모두의 주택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공동소유주택, 공동명의 주택입니다. 아래 순서대로 1인 소유로 계산을 합니다. 첫 번째, 지분이 가장 큰 자의 소유로 계산합니다. 두 번째, 지분이 가장 큰 자가 2인 이상이라면 이때는 각각의 소유로 계산을 합니다. 세 번째, 그렇지만 지분이 가장 큰 자가 2인 이상이라도 합의하여 1인을 귀속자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즉 지분이 가장 큰 자, 그리고 지분이 큰 자가 2명 이상이라면 합의해서 정하면 됩니다. 결국은 공동소유주택은 1인 주택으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다가구 주택은 한 사람 명의로 된 단독주택으로 보시면 됩니다. 다가구 주택은 한 개의 주택으로 봅니다. 단 구분 등기된 경우에는 각각을 한 개의 주택으로 계산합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참고로 다세대 주택은 공동주택입니다. 다세대 주택은 각각을 한 개의 주택으로 계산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전대나 전전세 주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소유자는 물론이고 임차인의 주택으로도 계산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경우는 흔치는 않습니다. 그리고 신고 안 한다고 해서 찾아서 추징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간혹 타인주택을 임차해서 임대사업을 하고 계신 분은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주택 임대소득 과세대상 여부는 보유하고 있는 주택수가 기준입니다. 부부는 합산입니다. 본인이 거주 중인 주택 포함입니다. 공동소유 주택은 소유자 중 1인의 주택으로 계산합니다. 다가구 주택은 한 개의 주택으로 봅니다. 전대, 전전세 주택은 임차인의 주택수에도 계산이 됩니다. 주택 임대소득 과세 대상이라면 소득세 신고도 해야 하고 사업자 등록도 해야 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